밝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항상 대한사랑 대한으로 기하세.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. 일도 묵념. 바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아, 내 차례가 되고 또 들어가라 그러는데 그래서 내가 안 들어갈 때 한번 들어가서 그래. 그 내 부야가 몇 사람 그래도 한 7명이나 한번 그래 되더라고. 저기 제사 모실 사람이 그런 데 가면 안 된다는 걸. 그래가지고 아가씨 딸이라는데 그 사람도 한 사람도 안 오고 그 한 사람만 있는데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사상시대 박정수인데 이 사람이 그 딸한테도 막 크게 내가 아직 신병태씨 병문안 아직 못 갔어요. 사무장만 시키고 뭐 해가지고 죽고 있으면 갖다 주라 이래 하고 그러고 했는데 아 요거 마침 요 기회가 됐다. 10년 이상 그 병원 다녔는데 65동이라 그러는데 암만 찾아도 65동이 없어. 뭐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고 뭐 동관으로 가고 뭐 어디로 가고 그래 헤매 헤매 딱 물어가는가 봐. 그 집사람이 그 뭐 그 다 그 가겠지. 그래서 이제 내가 오늘 하고 해서 내가 제대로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꾸 내보고 가라 그래. 뭐 손짓 다 써는 게. 저 차에서 내리니까 내가 보기엔 못 갈 것 같던 그 사무장이 못 올라갈 것 같아. 그래서 사무장 괜찮냐 물어보니까 뭐 대부분 사무총장이 있고 이래가지고 그 사람이 사회를 보는데 나 그렇게 사회를 잘 보는 사람 처음 봤어요. 물론 좀 하여튼 뭐 하나라도 우리를 위해서 그 사람은 자기는 월남에 안 갔다 그러대. 안 갔다 왔는데 자기 나이가 그게 해가지고 못 갔다 왔는데 자기가 뭐 저기 그게 했으면은 다 왔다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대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사무를 저기 사회를 보는데 진짜 잘 봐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힘이 좀 많이 들어가겠더만요. 그래서 하는데 그 누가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사람이라. 그래서 요 사람이 그걸 해가지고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 이완영이라는 사람하고 또 홍종철이라고 바른정당의 국회의원하고 이거 뭐 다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가 안 된다. 이걸 갖다가 빨리 저기 법안을 승인을 해줘야지. 이걸 갖다가 질질 꺼가지고 지금 뭐 그 여법 아니라 저 보니까 그 돈은 그대로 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요 법도 요 없애야 된다. 없애가지고 내년에는 줘야 된다. 그러대. 그래 뭐 하니까 한 40만 원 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내년에 그 어떻게 해가지고 저기 요 참전 수당이 그래서 예 그래서 참전 수당을 꼭 지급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 이것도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말이거든. 원래 갔다 온 사람을 주는 게지. 그거 뭐 아파서 주는 게 아니거든. 그래서 요것도 요거 이제 없애야 된다 하고, 그러고 요 병원 진료비 20% 삭제하는 거, 아 이거 저거 20% 내는 거, 요것도 이거 삭제를 시켜야 된다. 왜 말이지 병원 진료비를 무슨 뭐 언제 날짜를 정해가지고 뭐 몇 년 몇 며칠 이후로 한거 20%를 내야 된다. 이거 그냥 해줘야지. 왜 이거. 그리고 후유증하고 후유의증 이것도 폐지를 시키라. 왜 저기 이제 후유의증이고 후유증이고 우지 외주에 대해서 말이지 굉장히 신경을 써서 해주더라고. 아, 그 사람 좀 젊어서 그런가 박력도 있고 말도 잘하고 아마 그 반 사람들은 야 진짜 말 잘한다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도 어떤 수단과 그게 해 월남도 안 갔던 사람이. 그래서 이제 하기로 하고 후유증 이거는 후유증 없애라. 사람을 뭐 후유증이고 후유의증이고 해서 다 저기 뭐고 더불어민주당 거기에서 주로 많이 이제 해줬지. 고엽제 여를 저기 한국 저기 뭐야 그
자유한국당.
자유한국당 말고
더불어당.
한나라당 할 때 한나라당이 그 사람들이 힘 써, 국회의원하고 이거 저기 모든 했는데 나 서울도 가고 뭐 이런 회의도 해봐도 이렇게 말 안 할 때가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래 할 때는 뭐 100% 다 할란가는 그거는 내가 뭐 모르겠지만서도 이것도 해봐 보면 알겠지만서도 그래 자관 좀 희망이 좀 있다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데 막 좀 건강하게 좀 오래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건강하게 살면 좀 그게 되겠는데 이 사람이 걷지도 못하는 뭐 걷지를 못하는 사람 아파서 걷지를 못하는 사람이 자기 희망이나 소원이 뭐냐 내 발로 걸어서 하면 조금이라도 병실로 이제 갔는데 병실에 누워 있는 사람이 폐암 걸린 사람이 한 사람이 많은데 그 옆에 그 폐암 걸린 사람이 있더라고. 부산 대학병원 그 언덕에 위에 그거가 저거 집이 있어. 가이당이 여래가 저거 올라가는데 거기에 그래 가고 싶어가지고 막 죽을 때 또 그런 생각이 막 바뀌겠지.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걸 못 가보고 막 울고 눈물을 흘리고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근데 또 뭐 내 저기 박준수 씨처럼 뭐 어제 죽으면 이건 아무것도 <laughs> 안 되거든. 그러니까 나는 우리 회원들이 좀 건강하게 뭐 모든 생각을 갖다가 좀 좀 뭐 술 자시다 술도 좀 적게 드시고 이래가지고 건강하게 삽시다. 건강하면은 조금 오래 살면 올해보다 내년이 또 나아질 수도 있고 내년보다 내후년이 또 나아질 수 있으니까 뭐 크게 막 실망하지 말고 없어도 요새 뭐 밥 굶으면 죽기는 안 하지, 굶는 사람은 없다 아닙니까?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한번 들었냐면은.